아니, 인간적으로. 아, 나 지금 이거 깨야 돼. 나 지금 이거 못 깨갖고 지금 그런 거야. 지금. 아, 철인 모드 빼자. 아, 우리 뒤를 바라볼 수 있는 거 하자. 아, 철인 모드 무슨 철인 모드냐. 남자가 무슨, 아, 우리 그냥 저기 세이브 신공을 부릅시다. 우리 세이브 신공을 부르도록 하고, 원샷은 그거는 <laughs> 그 스스 아. 원샷은 이거 끝나고 이거 성공하고. 나 이거 성공해야지. 야, 나 이거 성공 못하면은 아마 죽어 나 진짜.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나 이거. 아, 잠깐만. 어쨌든 녹화 다시 시작이니까. <laughs> 이후 방송 최초 시작한, 아, 그건 아닐걸요? 제가 술 처먹고 한 적이 몇 번 있어갖고. <laughs> 제가 술만 먹으면은 성격이 좀 많이 변해요. 술만 <laughs> 먹으면. 그래갖고 처음은 아니고 오래간만에 하는 2부 시작건이죠. 그럼 끝나고 알려주세요. 제가 좀 도와드리죠. 잘라야지. 앞에 건 다 없지. 이제 새로 해야지 다시. 그리스. 그래서 이제 세멘트 님들 이거 네 번째. 아, 아닙니다. 자, <laughs> 네 번. <laughs> 자, 여러분. 자, 아, 그리스는 처음 해보는데요. 일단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 목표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불가리아를 정리를 하고 <laughs> 두 번째 아니, 또 불가리아. <laughs> 씨발. 자, 불가리아를 일단 세르비아와 루마니아와 그리스가 베오그라드 조약으로 인해서 같이 조지는 그런 그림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씨발. 아, 몰라. 내가 왜 멘트를 쳐야 돼, 어? 아이씨, 멘트 왜 쳐야 되는 이유가 뭐야, 내가 멘트를, 어? 이씨. 이씨. 걱정 마세요. 프랑스 기록은 아직 넘사벽입니다. <laughs> 와.
우리 진짜 프랑스 때는 장난 아니었지. 프랑스는 내가 8번 망했었잖아. 프랑스는. 아, 프랑스는 8번을 망해갖고, 거기다 프랑스는 성공할 것 같았을 때 한 번 또 망한 적이 있어갖고, 진짜 이 노르망디, 아니 노르망디래, 저기 이거 뭐야, 알자스 로렌 지방 쪽에 이제 이 어마무시하게 여기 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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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말고 그 우리 그 너랑 멀티했던 게 아니라 그 내가 개인적으로 했던 이제 소협상국, 이제 옛날에 이제 우리 시청자 중에 이제 생크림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그 생크림님이 한번 보여달라고 하셔서 했다가 보여달라고 했으니까 체면이 있으니까 포기를 못한 거야. 그래서 8번을 했었지. 8번 하고 그래서 성공했지. 광복은 언제인가요? 광복은 내일. 광복은 내일. 네, 여러분들 내일 광복절이니까 태극기 한 개씩 태극기 꺼내셔서 갖고 이제 집에 꽂아주세요. 저기 스위스 존버방에서 <laughs> 털리고 멘탈도 털리고. 아, 그때 진짜 멘탈 완전 털렸었어. 진짜. 아, 상상도 못했었거든. 아무튼 어쨌든 저쨌든 우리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야, 실패는 성공의 의문이라고 했잖아. 우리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뭘 잘못, 근데 아까 내가 뭘 잘못했는데 오스만이 들어오는 거야? 이씨. 이씨. 어이가 없네. 너희 짜져 있어 진짜 좀. 오스만아. 너희 나서야 될 때 안 나서야 될 때 구분 못하니 진짜? 너희 그 정도도 안 되는 놈들이었어? <laughs> 어? 아, 진짜 그 정도도 안 돼? 너희? 뭘 잘못했나요? 네. 아, 근데 나 부를 때 화라락님이라고 안 불러도 돼. 그냥 화락이라고 불러. 화락이. 그게 편해. <laughs> 바로 이 방송을 시작했기 때문이죠. 두 번째 게임도 녹화하실 건가요? 저는 웬만하면은 다 저기 제끼고 갑니다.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나 뭐 눌렀어? 나 뭐 눌렀지? 아, 이거 가끔씩 이거 움직이다가 틱하고 누른다니까.
웬만한 건 다 녹화가 됩니다. 저는 녹화돼갖고 올려요. 웬만한 거는. 그러니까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는 안 해줘도 돼요. 구독만 눌러주십시오. 어떻게든. 트위치 팔로우 안 해주신 분들 계시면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2시간 날리셨네. 하, 씨발. 저 원클릭은 하나의 전설이 있죠. <laughs> 맞아. 전설이 있지. 우리 옛날에 <laughs> 소련의 였잖아요. 원클릭을. 아, 그치. 우리 내 방송 초창기 때 본 사람들은 알지. 내 방송 초창기 때 본 때는. 아, 그때 정말 멘탈이 탈탈탈탈 털렸던 그런 때가 있었죠. 그런 때도 있었지. <laughs> 루마니아 맞아. 아. 아니야, 녹화 버튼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제 매니저가 알아서 처리할 거예요. 난 몰라. 매니저가 알아서 하겠지. 저는 애초에 컴퓨터 관리 같은 걸 잘 못해요, 제가. 제 전과를 말씀드리자면은 그때도 루마니아가 첫 판이야. 맞아, 아니었지. 맞아, 아니었지. 아, 아무튼 어쨌든 저쨌든 제 이제 저가 이제 기계 같은 거는 다루지 못해갖고 전과가 있는데 무슨 전과들이 있냐면은 일단 저는 컴퓨터가 말을 안 들으면은 때립니다. 때리다가 결국에는 박살이 <laughs> 나가고 컴퓨터를 어쩔 수 없이 사게 됐었죠. 영상을 편집하자고 하고 싶습니다. 아, 그거는, 솔직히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어떤 분도 그렇고, 님도 그렇고, 유튜브 편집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이 오신 적이 몇 번 있어요. 도와드리겠다고. 근데 저는 유튜브에 대한 권한이 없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유튜브 권한은 댓글 같은 거만 있지, 나머진 다 크루즈장한테 맡긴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그거를 하고 싶으시면은, 크루즈장하고 얘기를 한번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자, 저는 모든 걸 맡겼을 때는, 저는 모든 걸 맡겼기 때문에, 저는 모든 걸 맡긴 상황에서는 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크루스장이 <laughs> 요번에 그 카트라이더 있잖아요. 그거 제가 폭탄 밟고 그거를 막 알라후 아크바르 막 그렇게 해갖고 올렸는데, 저는 그런 건 좀 무섭거든요. 그러니까 무섭다는 게 왜냐면은 괜히 다굴라이더 잘 봤어요. <laughs> 괜히 클레임 들어올까봐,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막 그렇게 그럴까봐, 저는 불안하긴 한데 어쨌든 저쨌든 정권을 크루스한테 위임했기 때문에 그냥 놔두는 거죠. 그 강산다. 그럼 크루스장하고 한번 대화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크루스장님하고. 크루스장님을 불러볼까? 아, 지금 아마 편집하는 중이라서 카톡도 안 받을 것 같은데. 크루스장, 크루스장, 뭐해? 기상, 기상, 기상. 아, 크루스장하고 저는 실신이기 때문에 술도 같이 먹은 적 있고 여행도 같이 간 적 많고, 그런 친구기 때문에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크루스한테 정권을 위임한 상태입니다. 좋게 말하면 <laughs> 아니 저는 그러니까 실세 느낌이 아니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떤 사람이든 간에 뭐든지 자기가 잘하는 분야가 있고 그 능력을 활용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니까 저는 못하니까 도와주고 서로서로 도와주면 좋지 않습니까, 우리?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같은, 제 생각에는 이제 뭐 잘 사는 사람 있으면 잘 사람들도 저기, 못 사는 사람 도와주고, 못 사는 사람은, 자기보다 못 사는 사람이 있음을 항상 자각한 다음에, 같이 같이 서로서로 열심히 상생하면서 살아가는 게 낫지 않나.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대통령 얘기는 저기 <laughs> 나는 대통령 같은 거는 저기 얘기를 안 할 거야. 분란의 소지가 있는 거는 나는 절대 얘기 안 할 거야, 나는. 무서워, 나는.
그냥 그분이 대통령이신 분인 건 알아요. 게임 속 시간이 보면 멈추네요. 아, 그거는 그 이벤트가 뜨면은 멈춰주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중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그걸 알아서 확인하라고 제가 이게 게임 옵션에 보면은 알림 발생 시 일시정지라고 돼 있잖아요. 요 알림 발생할 때 일시정지 해주는 거예요. 아, 그래? 블랙 아이스 모드요? 아, 그게 뭐죠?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12월이다. 와, 진짜. 세르비아야, 너 진짜 헛짓거리 하지 말고 베오그라드 조약해라. 아, 아니요. 24에서 오전으로 넘어갔대. 아, 그거는 이 하츠 오브 아이언의 고질적인 문제예요. 그니까. 그니까 이 새끼들이 게임을 아주 거지같이 만들었다 이거지. 제대로 만들지도 않았다 이거지. 어떻게 요런 식으로 문제가 생기게 만들어놨냐. 약간의 delay가 걸리게, 이제 렉 걸리게 만들었다는 거지. 이 패러독스사가. 이런 거나 고치든가, 요런 거나 좀 고쳐주지. 맨날 보면 DLC 파갖고 어떻게든 돈 벌려고 진짜, 그렇게 돈이 좋냐, 좋지. 돈 좋지. <laughs> 아무튼 어쨌든 블랙 아이스 모드 있는데 존나 고증 모드임. 아, 그런 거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알려주시면은 합니다. 최근 배그 소식 있다면 최적화를 좀 잘 해놨나, 프레임이 전보다 좀 올랐다고 하던데. 아, 그 배그가 제가 배그를 하면은 그 싱크가 느리게 되더라고요. 그냥 방송 싱크가 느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배그를 못하고 있는 건데, 한번 테스트를 해보긴 해야겠네요. 이따가 이거 성공하면 이따가 하고, 성공 못하면 또 망하는 거고. 그러니까 배그 같은 경우는 정말 스트레스 받는 게, 다른 게임 같은 거는 방송 싱크가 안 맞지 않는데, 이제 배그 같은 경우에는 싱크가 막 문제가 생기고 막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내가 배그를 못하는 거야 요즘. 원샷 제껴짐. 성공할 확률은요? 요거? 아, 원샷 제끼는 게 아니라, 성공할 확률이 없어서 그냥 그렇게 얘기한 거야. 어차피 자, 한국이 봉기를 했다네요. 대한민국이. 조선 왕국이겠죠? 조선 왕국이 일본으로부터 독립전쟁을 걸었네요. 이거 금방 떨어질 거고, 망할 나라고. 자, 조선에서 사우스 코리아로 바뀌었네요. 아까 미나미 초센이라고 써져 있던데 이게 사우스 코리아로 바뀌었고.
아까도 상륙으로 망한 <laughs> 몰라. 난 망한 적 없어. 이게 첫 판이야. 하, 첫 판으로 할래. 아, 답답합니다. 아무튼 조선 왕국이 독립을 선언했지만 뭐 얼마나 오래 갈진 모르겠고 금방 망할 나라예요. 화랑님 hi요. 아이 hi hi 반갑습니다. 아니야, 저건 고종이 아니라 뭐지, 누구지? 이유일걸요? 왕세자인가? 의친왕인가? 누구지? 몰라, 기억 안 나. 아, 솔직히 구한말 조선 왕국에 대해서는 별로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laughs> 글을 묻어버려야겠네요. 솔직히 호의호식하면서 잘 먹고 잘 살았잖아. 어? 고종도 그렇고 잘 먹고 잘 살아서 다들 뭐 어쨌든 저쨌든. 호이요시카? 호이요시카가 누구야? 호이요시카? 아니, 호의호식하면서 잘 살았잖아. 친일하면서 잘 먹고 잘 살았잖아요. 저기 조선 왕족들이. 그래서 별로 좋게 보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조선 왕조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서. 포르투갈이 뭐야, 왜 갑자기 포르투갈이 독일령 중앙 아프리카하고 전쟁을 하네요. 뭐야 이거, 뭐야. 오스트리아 제국이 갑자기 헝가리 왕국하고 전쟁을 하고 있고, 미합중국 같은 경우에는 누군지 모르는 아저씨예요. 뭐지? 누구지? 아무튼 누군지 모르는 애들끼리 지금 대통령이 됐어요. 워싱턴이 함락됐습니다. 뉴잉글랜드는 협상국이 뺏어갔고요. 좋아요. 아니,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냥. <laughs> 트럼프는 현재 미국 대통령이고요. 지금 여긴 1937년이라서 필요 없다. 케네디하고 써져 있는 건가요? 누구? 트럼프가 <laughs> 아니, 닮은 사람 없는데 트럼프.
존 낸스 가너라는데? 휴이 롱, 루이지애나 주지사라는데? 얘는 작가이자 노동조합 지도자, 상원의원, 언론인, 그리고 생티칼리스트 존 잭 리드라는데요? 아, 화질이 안 좋아요? <laughs> 아니, 뭐 어쩔 수 없지, 그거는. 그거는 내 컴퓨터가 별로 좋지 못해서 그래요. 제가 방송으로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다시 보여주세요. 미합중국이 사라졌어. <laughs> 망했는데요, 미합중국이? 아니, 미합중국이 망해서 다시 보여줄 수가 없어. <laughs> 망했어, 망했어. 자, 아무튼 베오그라드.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됐다. 아, 그래요? 그거는 솔직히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라서. 뭐야, 왜 밖에서 여여 막 이러고 있어? 아니, 오스트리아가 망하진 않을 것 같은데, 왜냐면은 오스트리아 종속국들이 많기 때문에 보헤미아도 있고 여기 일리리아도 있고, 그래서 쉽게 망하진 않을 것 같은데, 모르겠나? <laughs> 모르겠는데 솔직히 어떻게 되지? 야, 그래도 설마 암만 그래도 어떻게 쟤네가 망하겠어? 설마? 암만 그래도 오스트리아인데. 아, 저건 스트리밍 해상도가 높아도 보는 사람 화면이 작으면 안 보이는 건 비슷할 거예요. 아, 그래요? 그건 그렇구만요. 그래요, 그래. 저 PC를 보고 있는데요. 아, 그래요? 그럼 그냥 제가 잘못한 걸로. 아니, 그러니까 이게 모니터를 바꾸면은 해상도를 좋게 만들 수 있대요. 근데 제가 방송으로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서 어쨌든 저쨌든 저도 자선사업가는 아니라서 아마 그러면은 모니터가 달라서 그런 걸 거예요. 모니터가. 모니터가 달라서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화면이 약간 작아서, 그래서 그런 거일 거예요, 아마. 아마도 이유가 그 이유인 것 같아요. 자, 세르비아 왕국의 데세르비아를 찍고 있네요. 불가리아나 빨리 찍었으면 좋겠는데. 아, 네, 작은 편이죠, 그거는. 네. 해상도가 높을수록 컴퓨터도 광상 노동자. <laughs> 아, 그러죠. 그렇습니다. 우리 어쨌든 저쨌든 자, 세르비아가 빨리 불가리아 침공을 찍어주면 좋겠습니다만. 자, 세르비아가 할 때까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제 찍겠지? 이젠 찍겠지? 여러분들, 우리 다시 한번 시작해봅시다. 자, 끝은 없는 거야. 하! 아, 저요? 저는 16009004요. 아, 그거는 제 게임 화면만. 나머지는 이제 채팅창, 그리고 이제, 트위치, 게이드. 오, 게이드. 크레타 먹었다, 얘들아. 크레타 먹었어. 오, 야, 굴러 들어왔어, 땅이. 야, 이거 꼭 성공하자. 이거 성공해야 된다, 이거. 거야. 우리가 승리하는 거야. 언제까지나 달려가자. 가자. 함께하면 승리할 것이다. 와, 또 잠깐만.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수도 땄다. 아, 95%? 아! 오. 좋아. 아.
자, 여러분, 드디어 일단 급한 불 껐고. 부르가스? 하, 그래? 아, 그래, 줄게. 자, 여러분, 한번 이걸 살려봅시다. 이제 또 어쨌든 우린 이 조약을 잘 이용해갖고 살려야 돼요. 자, 싸웁시다. 이깁시다, 우리. 이기자. 물론 제가 예상했던 그림은 아닙니다, 지금 현재 그림은. 하지만 뭐로 가든 도로 가든 경성으로만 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가봅시다, 우리. 자, 여기 뚫리고 있어요. 얼마 못 버텨요. 얘네 병력 요거 정리만 되면은 바로 그냥 여기로 가는 거예요. 그럼 이제 콘스탄티노플 바로 뚫리고.